제가 볼때 이게 줌마 댄스라고 댄스 하는 것 같습니다. 와, 지금 여기서 헥타 하고 있는데요. 여기서 지금 이거 팔고 있어요. 왜? 이사 막 하노 네, 네. 어 여기 하나 줘야겠다. 네. 어. 야 근데 양 말바야가. 아. 켈랑켈랑 네. 네. 어. 와 야시도 줄겸 일부러 하나 샀습니다. <목소너> 와. 카카 카메라. 야카메 얘는 이거 참.

아, 나고 가면. 걔네, 이거 손님들이 준거 먹고 있어요. 이거... 지금 우리 집에 오라고 했습니다. Pasok, pasok. Hai. Ini <laughs> upo, upo. Uh -huh. Yun, Pasok. sekolah, tapos. tapos na mo? Satu kelapa. 두어클아투어클락 아, 응. 다포스 좋아요마 음. 비비랑 키타 는 곳도 아나포 그로셔리 그로리그로리좋아요마 하우 머 아니 마카노 마카노 바혼 아나포 삼포 스쿨 딸랑가? 텐페소스 텐페소? 텀베소? 와. 달나가 템페소? 샴푸? 이야, 쟤, 10배소밖에 못 봤네요. 따로 용돈도 좀 줘야 될것 같습니다. 아이아 야시가 이거 지금 준 거거든요. 나 상가 파티? 사바이. 달나가다 사바이. 드라이마 이거 빠땡이빠땡이야 안해 메롱메롱 빼라 <웃음> 빼나가 <laughs> 아휴 이 예, 스쿨 방은 또 없네 아, 야 10회선은 다2 0회소1 5회에 봤는데 응, 음. 야시랑 같이 왔습니다. 야시랑 같이 다니면 편한 게요. 어... 부모님하고 꼭 같이 다녀야 되는데, 야시가 있으니까 좋아요마 같은 경우는 가능합니다. 우리 저기 이 또? はい。<パ> <laughs> <laughs> うん。<laughs> わ、アイデル。<laughs> うん、オッケー。 누들 누들 간호야. 일란탄 베베. 베베. 사이즈를 보고 사야 됩니다. 쟤는 좋아할만은 그런 거 아직 몰라요. 유본. 오케이 오케이. 야시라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. 어머니가땡땡네어 좋아 이마 네. 이거는 스쿨바원 나기 네. 라기, 나기 라기. 꼬마숙사 스쿨 어 이거 스쿨바원 네. 어 바이바이 만 보면 좀 마음이 짠합니다.